이번 시간에는 컴퓨터응용밀링기능사 공개도면 일 번을 어, Inventor를 활용해서 그려보겠습니다. 어, 먼저 다음과 같은 도면이 있는데요. 이 도면을 먼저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자, 이 도면을 먼저 살펴보면 높이가 이렇게 이십일 밀리미터이고요. 가로가 칠십 밀리미터, 높이가 육십구 밀리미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요렇게 우선 가로, 세로, 높이의 치수를 확인해 주시고, 그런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요 구멍이 정확하게 이렇게 보면은 중앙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얘를 다 더하면 얘는 사, 십, 이십일이기 때문에 삼십오 밀리미터가 여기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가 돼요. 자, 그런데 얘는 또 세로가 육십구 밀리미터가 되기 때문에 중앙이 아닙니다. 자, 그런 다음에 또 확인해 주실 것이 이 높이입니다. 이 높이, end mill이 지나가는 요 경로 사이에 이 깊이가 어떻게 되는 건데, 얘는 사 밀리미터, 여기 포켓 가고 여기에는 사 밀리미터가 end mill이 깊이가 되는 거고, 여기 외곽, 외곽 윤곽은 오 밀리미터가 깎이는 겁니다. 깊이로. 자, 요것만 고려하신다면 우리 바로 Inventor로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투디 스케치 들어가서 우리 요 위에, 위에 면은 투디 스케치에서 엑스제트, 위에서 바라보는 엑스제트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휠 가운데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죠. 여기에서 요 직사각형 여기 눌러서 우리 두 점 중심이 아니라 위에 거 요걸로 이렇게 선을 그려주고요. 치수를 이용해서 여기는 칠십 밀리미터, 자, 여기는 육십구 밀리미터를 적어줍니다. 마우스 휠 가운데를 딱딱 누르면 이렇게, 어, 윈도우 창 안으로 들어오고요. 투디 모형에서 돌출, 여기 높이가 이십일이었으니까 이십일 밀리미터를 높여줍니다. 가운데 휠 딱딱. 자, 들어왔죠? 자, 여기서 먼저 이제 구멍을 그려줄게요. 자, 여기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새 스케치. 우선 여기서 점을 하나 찍겠습니다. 구멍을 먼저 그려줄 거고요. 여기가 삼십오였고 얘는 정확하게 삼십오이기 때문에, 어, 치수를 맞춰줄 겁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삼십오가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도 삼십오가 됐습니다. 자, 요 점에다가 우리는 쓰리디 모형에서 구멍을 뚫을 겁니다. 자, 구멍을 뚫을 건데요.
파이 팔로 드릴을 전체 관통이기 때문에 자, 여기 팔 됐고 구멍과 여기 시트는 없는 거, 여기 counterbore sink 이거 필요 없이 없음 요걸로 해서 확인 눌러주면 자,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 윤곽을 먼저 할 겁니다. 마우스 왼쪽에도 오른쪽에도 상관없는데 왼쪽을 누르시면 요 면 이에스씨 누르시고 왼쪽을 누르시면 요거고요. 이에스씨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여기서 새 스케치를 누르시면 돼요. 자, 우리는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따라 그려가면 됩니다. 자, 우선 선을 이용해서 아무 데서나 시작하시면 돼요. 클릭, 위로 올라가고, 자, 우리는 지금 여기 하는 거죠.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이렇게 회전하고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요만큼 간 다음에 마우스 왼쪽 버튼 한번 딸깍하고 다시 여기서 뭐 상관없어요. 왔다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아니면 그 자리에서 그대로 해도 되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아크를 그린다는 식으로 이렇게 회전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원이 그려지고 그 마우스 왼쪽 버튼을 띄면 다시 선을 그릴 수가 있어요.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가고 여기 점점점 여기 있는 선, 자, 여기서 클릭, 위로 올라갑니다. 클릭. 그 다음에 여기 대각선 있죠? 이 정도 해서 아무렇게나 클릭. 자, 여기도 아무렇게나 클릭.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선이 내려오고 여기서 선이 요 정도 차이가 있고 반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아무렇게나, 대신에 가급적이면 여기 점점점에 여기 속하지 않는, 여기는 구속이 나중에 되니까 아무렇게나 와서 클릭하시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반원을 이렇게 그려줘요. 자, 그려준 다, 아무렇게나 그려준 다음에 위로 아무렇게나 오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가고, 여기 라운딩은 나중에 한꺼번에 할 겁니다. 클릭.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내려와서 반원이잖아요. 여기까지 내려와서 아무렇게나 해서 클릭. 이렇게 가서, 자, 이번에는 여기 아크가 이렇게 꽤 많이 돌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돈 상태에서 이렇게 반원 이렇게 사분의 삼 원을 긋고 다시 내려와서, 자, 안 보이면 확대, 내려와서 왼쪽으로 이제 갑니다. 마우스의 가운데로, 가운데 휠을 이제 돌려가면서 나에게 맞추시고 클릭. 자, 위로 올라가고 다시 아까처럼 반원을, 사분의 삼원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까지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요. 이 선을 위로 올려서 여기다 딱 맞춰줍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치수를 맞춰 나가면 됩니다. 자, 여기가 사고 여기가 십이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는 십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와 여기는 이십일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와 같이 이 중심선이 대충 비슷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와 여기는 여기 있듯이 삼입니다. 여기가 삼 치수 있죠? 엔터. 자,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가고 여기는 삼 점 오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삼 점 오 치수 맞춰주고 여기는 반지름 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여기만 맞춰주면 되겠네요. 여기서 여기가 칠, 여기서 여기가 칠, 얘와 얘가 칠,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가 칠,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가 삼. 왜 삼이냐면, 자, 자, 여기가 육십삼입니다. 여기 육십삼, 여기가 사기 때문에 사, 육십삼, 육십칠이죠. 여기가 전. 자, 그 다음에 여기 높이인데요. 여기는, 음, 전체가, 자, 여기 전체 높이가 육십구입니다. 육십구인데, 여기를 보면, 여기 전체가 육십구고요. 얘가 육십삼입니다. 그런 다음에 얘가 사예요. 그럼 사, 육십삼 하면 육십칠이죠. 그럼 여기가 이밖에 안 됩니다. 이. 여기와 여기는 치수, 여기와 여기는 이가 되겠습니다. 이. 자, 그리고 쭉 가서 이제 이 선과 왼쪽 선과 여기 중심선까지가 삼십오. 여기, 여기와 여기가 삼십오. 엔터. 그 다음에 이렇게 휘어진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에스씨 누르시고 얘를 왼쪽 버튼도 잡아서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치수로 여기가 육이고요. 여기에서 여기가 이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아, 이것만 잡아도 되겠네요. 이렇게 해도 되고 육.
그 다음에 이거와 여기가 이. 나중에 해도 되는데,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가 이제 원래는 이게 아니었나 본데, 이렇게, 이렇게 바꿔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치수로 여기는, 여기는 십사 돼 있으니까 칠 해주면 되겠네요. 칠. 자, 됐어요. 다 됐고, 됐고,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는 칠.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칠십에서 육십삼이니까 칠이 남죠. 여기가 사니까 여기는 삼이겠네요. 그래서 사, 칠, 사, 삼 더하고 칠이니까 여기는 삼. 여기와 여기는 삼 엔터. 자, 그럼 여기까지 내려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중심점과 밑에까지는 십사가 되겠고요. 여기는 십사, 여기서 여기까지는 십사 엔터. 그 다음에 가로, 여기와 여기가 십이래요. 십. 요 선과 요 점까지의 거리는 십 됐네요. 그 다음에 파이가 십오니까 여기는 칠 점 오가 되겠고요. 엔터. 자, 이렇게 어긋난 거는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슉 내리면 돼요. 됐고, 여기는 얼마냐면 여기가 여기까지, 얘는 사. 여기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요까지는 다 됐고요. 여기까지 다 됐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쭉 내려가서 여기 요 선과 요 중심점까지는 십일입니다. 요 선과 요 중심점까지의 거리는 십일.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어긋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컨트롤 Z로 눌러서 원 상태로 가서 얘부터 해줍니다. 치수로 얘는 파이 십오예요. 십오. 이렇게 하면, 아, 파이 십오가 아니죠. 반지름은 칠 점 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맞춰주면 틀어지지가 않아요. 십일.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높이 여기에서 여기 중심점까지가 십일. 엔터. 자, 그러면 기본적인 거는 다 맞춰졌습니다. 기본적인 거는 다 맞춰졌어요. 자, 그럼 이제 디테일한 거 가면 여기서 여기 알 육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 다음에 지시 없는 알투는 R은 알투 돼 있으니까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그 다음에 어, 예, 거기만 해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알 육 복각기를 누르신 다음에 이부터 있는 곳을 해보면 여기와 여기 확대해서 여기와 여기 여기와 여기, 여기와 여기. 자, 됐고요. 얘를 이제 육. 이렇게 손으로 쳐줘도 됩니다. 육. 음, 이렇게. 자, 요게 이제 전에 썼던 게 나온 거고, 여러분 직접 쓰시면 됩니다. 육 밀리미터 이렇게. 자, 기본적인 거 다 됐어요. 자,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했으면 이제 요거를 오 밀리미터 깊이로 이제 깎아야 되는데, 우선 기준 여기 바깥을 잡아야 되는데 바깥은 지금 없으니까 아무렇게나 선을 이렇게 잡아줘요. 물론 여기랑 여기로 잡아도 되는데 간혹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잡으면 여기 부분을 잡을 겁니다. 쓰리디 모형 돌출 해서 여기 외곽을 잡아요. 반대편으로 내가 깎을 거다. 얼마냐면 오 밀리미터. 오 엔터. 자, 그러면 이렇게 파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평면도 여기 눌러볼까요? 자, 여기 보면 자, 요, 요 형상과 동일한 형상으로 자, 깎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이 조금 어, 이상하면 여기를 한번 볼게요. 음, 스케치 여기는 아니고 돌출한 여기. 자, 여기 스케치를 보면 아, 얘가 안 됐네요. 자, 그러면 다시 스케치 오른쪽 버튼 스케치 편집 여기 들어가서 자, 얘를 지우고요. 얘를 지워줄게요. 그 다음에 치수로 여기를 이로 해주면 되겠네요. 이, 이 엔터. 됐어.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이가 됐고 다 된 것 같아요. 스케치 마무리. 그러면 얘가 바뀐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정확하게 지금 일, 이 부분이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켓 가공할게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스케치 누르시고요. 자, 이렇게 보면 요, 여기가 조금 애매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눌러서 수채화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보여요. 그러면 이 부분을 이제 그려주면 되거든요. 자, 선으로 임의 선 아무렇게나 올립니다. 아무렇게나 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여기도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서 가급적이면 이제 선에 안, 점점점이 없게 해서 내려와서 쭉 돌아가고 확대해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 여기잖아요. 지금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내려오고 축소해서 여기서 한번 쭉 가고, 그 다음에 올라가고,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와 여기는 동일선상으로 보이니까 동일선상 여기 구속 조건으로 얘와 얘를 맞춰주고, 자, 치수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여기 중심선과 요 끝은 십오예요. 중심점과 여기는 십오. 엔터. 여기 맞췄고요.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가 사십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심점까지는 십육 점 오예요. 얘와 얘는 십육 점 오 엔터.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는 사십. 자, 그러면 요 외형까지는 맞춰졌어요. 여기까지는 맞춰진 거예요. 자, 빼뚜레 보이지만 이게 막 맞아요. 자, 이 수직, 수직 구속 조건을 한번 볼까요? 자, 네, 수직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음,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네요. 그러면 여기와 치수, 여기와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오입니다. 오 엔터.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가 십, 여기, 여기죠. 파이가 반지름이 오 점 오, 여기는 오 점 오 엔터. 자, 됐고, 여기, 그지, 여기, 여기는 여기 삼입니다. 삼. 아, 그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이죠. 자, 그러면 여기와 여기가 삼이에요. 이게 이제 여기 치수랑 구속돼서 그런데, 자, 사 점 이오로 어딘가랑 구속이 됐는데, 자, 아, 여기 이거를 지워줘야 되겠네요. 자, 이에스씨 delete. 그러니까 하나가 구속되면 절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럼 얘를 삼으로 얘를 지워주고 치수.
삼 엔터. 자, 됐어요. 이제 모서리로 뭉치로 다시 돌아올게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여기가 십일이니까 반지름이 오 점 오. 그 다음에 반지름이 오 점 오니까 여기와 여기 사이에도 오 점 오. 그러면은 여기는 여기는 안 해줘도 오 점 오가 되죠. 승인. 왜냐면 여기서 여기 십일이니까 오 점 오씩. 자, 여기는 밑에랑 십이네요. 십. 여기랑 여기까지는 십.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됐고, 여기 됐고, 여기까지 싹 다 된 거고, 여기 이제 라운드, 라운드 부분, 여기는 얼마냐면 지시 없는 라운드 알 투라고 돼 있잖아요. 이런 데는 다 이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세 개, 알 육, 여기, 여기, 여기 알 육이 세 개다. 자, 그래서 하나하나 해보면 목각기 육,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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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다음에 요 부분 이 해줄 겁니다. 여기다가 이 쓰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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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보죠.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쓰리디 모형 돌출 누르고 여기는 사 깊이로 파는 거예요. 사. 자, 그런데 스페, Shift 누른 상태에서 휠 가운데를 눌러서 돌려보면 위로 올라와 있잖아요. 밑으로 가야 돼요. 사가 이렇게 깎, 이게 깎는다잖아요. 확인. 자, 이렇게, 어, 인벤터를 활용해서 여기 컴퓨터 응용 밀링기능사 일 번, 공개도면 일 번을 그려봤어요. 자, 요거를 이제 엔씨 코드로 빼면 되겠죠. 자, 에프 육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입체 형상으로 나옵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보면 요 형상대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그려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잘 그려졌네요. 자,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이제 단면을 한번 보겠는데요. 자, 여기, 여기. 자, 그러면 얘랑 동일한 형상이 나와야 되죠. 이거는 밀링이고요. 자, 자, 음영 처리. 자, 이렇게 보면 얘랑 동, 동일해야 돼요. 자, 자, 단축키보다는 여러분들 실제 이렇게 그려보는 거를 이렇게 추천하고요. 자, 어때요? 똑같죠? 자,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잘 인벤터를 활용해서 잘 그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서리로 원면 처리. 자, 에프 육. 자, 다음 시간에는 인벤터로 그린 이 일 번 도면을 엠씨티로 보내기 위해서 엔씨 코드를 작성하는 그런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